네, 기백반 체육교실 오늘은 하이파이브 배려 달리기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. 체육시간 모둠별로 협력하는 활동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 활동은 같은 모둠 친구를 배려하면서 협력하는 활동입니다. 한 모둠이 4명이라면 모둠 4명의 달리기 능력은 모두 다릅니다. 잘 뛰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잘 못 뛰는 사람을 배려하여 그 사람을 위해 한 걸음이라도 더 뛸 수 있을 텐데요. 이것이 우리 모둠원을 배려하는 것이고 우리 모둠이 협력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탄생한 것이 이 활동입니다. 이 활동은 심폐지구력을 기르기 위해 활동을 하는데 모든 친구들이랑 함께 협력하며 뛰는 활동은 무엇이 있을지 고민하다가 제가 만든 활동입니다. 셔틀런을 변형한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이파이브 배려 달리기는 두 가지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활동은 2명에서 하고 두 번째 활동은 4명이 하는 활동입니다. 일정한 공간에서 모둠원이 경기장 어디에선가 만나야 되는데 정확히 가운데에서 만나 하이파이브 하는 것이 아니라 잘 못 뛰는 사람 쪽으로 더 가서 하이파이브를 하고 돌아오고 다시 만나는 활동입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활동인 2명 하이파이브 달리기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활동 1은 활동 2를 위한 연습 과정인데요. 처음부터 4명이 하면 활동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2명씩 나눠서 먼저 연습을 합니다. 모둠별로 4명의 친구가 있는데 2명씩 짝을 지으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때 모둠에서 달리기가 빠르고 체력이 좋은 친구가 그렇지 않은 친구와 짝을 지은 다음 그 친구를 위해 한 걸음이라도 더 뛰어주라고 이야기합니다. 다음은 준비물입니다. 준비물은 팀조끼와 라바콘이 있으면 됩니다. 경기장 모습은 일정한 거리를 두고 라바콘을 돌아올 자리를 표시하면 됩니다. 짝끼리의 거리는 10m 정도 되면 적당합니다. 다음은 활동 시작 전 준비사항입니다. 1모둠 4명이 각자의 능력을 고려하여 2명씩 짝을 이룹니다. 다음 짝을 이룬 친구들끼리 마주보고 출발선에 서면 됩니다. 다음은 활동 설명드리겠습니다. 출발선에 선 다음 선생님의 휘슬 소리에 맞춰 출발합니다. 경기장 어디에선지 만나 하이파이브를 한 후 원래 출발선으로 돌아와서 라바콘을 돕니다. 라바콘을 돈 후 다시 경기장 어딘가에서 친구를 만나 하이파이브를 하고 돌아옵니다. 이렇게 5번 하이파이브를 빨리 하는 모둠이 승리하게 됩니다. 하나 분명히 말씀드릴 건 이렇게 하이파이브를 한 다음 반드시 라바콘을 돌아와야 한다는 점입니다. 네, 그러면 실제 활동 영상 보겠습니다.
하나, 둘.
셋, 넷, 다섯 번 하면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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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좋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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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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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, 빨리 가요. 용민아, 빨리 뛰어. 재문이가 좀 더 뛰어줘야겠네, 재문이가. 그래, 좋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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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좋아. 자, 준비됐어? 오케이, 준비. 자, 네 번째, 마지막 다섯 번째 뛰어. 앉아, 앉아, 쫙 하고 앉아. 자, 3모둠 승리. 자, 1모둠 점핑 잭 5번 하세요. 자, 준비됐어? 자, 준비. 좋아, 좋아, 좋아. 둘, 셋, 넷, 마지막 뛰어. 앉아, 앉아, 앉아.
자, 다음으로 두 번째 활동인 4명 하이파이브 달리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4명 하이파이브 경기장 모습은 다음과 같은데 출발 위치가 다르고 4명이 함께하는 활동입니다. 경기장 모습을 보면 꼭지점에 라바콘을 놓고 뛰면 됩니다. 경기 방법은 2명이 뛸 때랑 동일한데요. 전략적인 요소가 발생합니다. 달리기 능력에 따라 어느 자리에서 누가 설지, 경기장 어디서 만날지를 정하는 것이 각 모둠별 전략입니다. 단순히 실체 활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써야 하는데요. 그러면서 보다 느린 아이를 위해 빨리 달려오는 아이가 한 걸음이라도 더 뛰어주어야 합니다. 느린 친구를 배려해 주는 것이죠. 그래야 우리 팀이 유리합니다. 그래서 활동 준비 사항으로 한 모둠 4명이 각자의 능력을 고려하여 정사각형 경기장의 꼭지점에 섭니다. 그 다음 어디서 만날지 전략 토의를 해야 합니다.
그 다음 선생님의 휘슬 소리에 맞춰 경기가 시작됩니다. 경기장 어디에서든 만나서 4명이 한 손을 모아 하이파이브를 한 후 출발선으로 돌아옵니다. 출발선에 라바콘을 한 바퀴 돌아 다시 경기장 어디에서 만나 4명이 손을 모아 하이파이브를 하는데요. 이렇게 5번 하이파이브를 빨리 하는 모둠이 승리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4명이 모일 때 하이파이브를 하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손 모아 화이팅 하듯이 하는데요. 가장 먼저 온 사람이 맨 아래 손을 놓고 그 다음부터 차례차례 올라가서 쌓고 4명이 다 모이면 헤어지면 됩니다. 네, 그러면 실제 활동 영상 보겠습니다.
준비! 자, 먼저 온 사람 손 내밀어! 자, 좋아. 자, 준비! 자, 손 모아, 손 모아. 그렇지, 가. 손 모아. 세 번, 좋아. 빨리, 빨리, 빨리. 자, 늦은 쪽으로 가야지, 늦은 쪽으로. 네, 좋아. 빨리 뛰어. 왜 안 뛰어? 마지막. 오케이. 자, 오케이. 준비. 좋아, 좋아. 둘. 셋. 손 정확히 올려, 손. 손등 올려, 손등. 네. 마지막. 오케이, 승리. 자, 졌어.
네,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요? 하이파이브 배려 달리기는 변형을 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하이파이브 대신 접시콘 놓기입니다. 손으로 하이파이브 하는 것의 장점은 준비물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하이파이브를 제대로 했는지 확인하기가 애매합니다. 그래서 접시콘을 일정 지점에 놓는 곳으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활동하는 모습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
두 번째 변형은 하이파이브 대신 콩주머니 주고받기입니다. 둘이 할 때에는 콩주머니를 주고받아도 좋은데요. 하이파이브보다 명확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4명이서 할 때는 콩주머니를 몇 개를 가지고 몇 개를 주고받을지가 애매합니다. 그래서 이 변형 방법은 2명이서 할 때만 추천합니다. 네, 기백반 체육교실 오늘은 하이파이브 배려 달리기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이 활동은 체육시간 1시간에 하면 아쉬울 수 있는 활동입니다. 모둠별로 머리를 쓰며 협력해야 하기 때문에 첫 시간에는 학생들이 이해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2시간 정도 하면 아이들이 두 번째 시간에 더 잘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